안녕하십니까. 도미샘 연산수학 그 초등 일 학년 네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강의에서는 수 세기를 배웠고, 두 번째 강의에서는 수를 빨리 셀 때는 묶어 센다는 걸 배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강의에서는 어, 수를 이제 큰 수를 세는 것까지 배웠죠. 그래서 뭐 이제 큰 수를 셀 때는 뭐 묶어서 세는데 보통은 열 개를 묶음으로 해서 세는 것, 이런 것들이 효율적이라는 것들을 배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네 번째 강의로 어, 덧셈에 대해서 하는 건데, 사실 덧셈은 이어서 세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덧셈을 잘하기 위해서는 뭐 다른 것들보다도 일에서 이십 또는 일에서 삼십까지를 자유자재로 셀 수 있고, 그 다음에 빠르게 셀 수 있고, 이것이 준비되는 것들이 먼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 강까지 했던 그 빠르게 세는 것, 그 크, 그리고 큰 수를 세는 것까지 다 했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오늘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자, 여기 덧셈이 있고, 그렇죠. 여기 덧셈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자, 그러면은, 어, 여기에는 뭐가 오냐? 여기 있는 것과 여기 있는 것들 더해서 여기다 쓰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수를 더해야 될까요? 자, 여기서 여기 하나 오고 여기서 여기 하나 오니까 이렇게 뭐 두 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여기서 두 개가 오고 여기서 세 개가 오니까 다섯 개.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어, 여기서 세 개가 오고 여기서 네 개가 오니까 어, 여덟 개 이렇게 되겠, 아, 일곱 개입니다. 그래서 어, 세 개와 네 개를 더해서 일곱 개. 그럼 삼 더하기 사가 칠이다. 뭐 이거는 그냥 세면 되는 거죠. 그래서 덧셈은 어, 바다울림이 없는 덧셈 같은 경우는 우리가 빠르게 세면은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 만약에 여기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하나, 둘, 그러면은 어, 이 더하기 사는 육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육은 뭐, 자, 여기서 이쪽에 네 개 있으니까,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쪽 두 개 있으니까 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섯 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개에다가 네 개를 더하면 몇 개가 될까요? 네 개에다 네 개 더하면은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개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여덟 개 갖다가 막 메꿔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이쪽에 네 개, 이쪽에 네 개니까 합해서 여덟 개, 이렇게 해서 전부, 어, 몇 개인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맨 처음에는 이렇게 뭐 숫자가 아니라 낱낱의 개수를 더하는 것들을 좀 여러 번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쌓기나무를 놔도 되고, 그리고 뭐 바둑알을 놔도 되고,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과 여기 있는 것들을 더해서 그 개수만큼 여기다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자, 그러면 이제 피피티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사 강 덧셈. 덧셈은 이어서 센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 플러스 오는, 사 더하기 오는 사와 오를 이어서 한꺼번에 세는 것, 이렇게, 어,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일부터 이십구까지를 확실하게 그리고 빠르게 셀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십구 더하기 팔은 이십칠, 이런 것들을 금방 셀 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맨 처음에는 바둑알 또는 쌓기나무로 덧셈을 해보고 빨리 세는 거죠. 그 다음에 숫자로 덧셈을 하는 걸로 이렇게 그 발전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가 여기서 하게 될 덧셈 마방진은 가로와 세로의 합으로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조금 아까 했던 거죠. 덧셈 마방진. 자, 이쪽으로, 어, 하나, 뭐 초록 하나, 노랑 둘, 초록 셋, 노랑 넷 이렇게 되고, 이쪽으로는 주황 하나, 파랑 둘, 주황 셋, 파랑 넷 하면은 이제 여기 이거 같은, 음, 뭐, 자, 우리 노랑 두 개랑 주황 세 개랑 합해서 하면은 노랑 두 개, 주황 세 개 합해서 다섯 개, 뭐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겠죠. 나머지들도 이렇게 해서 숫자를 쓰지 않고 쌓기나무로, 어, 여기다 놔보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 학생들이랑 충분히 훈련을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잘 돼야 숫자도 학생들이 금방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 됐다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어, 조금 아까는 우리가 쌓기나무 또는 바둑알로 했는데 이번에는 숫자로 해보겠습니다. 자, 숫자로, 어, 맨 위에 층을 보면은, 어, 하나, 둘, 셋, 넷 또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노란 거 보면은 밑으로도 하나, 둘, 셋, 넷 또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어, 여기 제가 숫자를 적어 놓은 것들은 예를 들어서, 어, 가로 쪽으로 이, 세로 쪽으로 일 더하면은 삼 되는 거, 이런 것들은 쭉 답을 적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 빈칸이 세 개 있는데 빈칸 세 개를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맨 먼저 맨 오른쪽 그리고 위에서 두 번째 있는 빈칸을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사와 이가 합해져야 되는 거겠죠. 그러면 네 개를 세고 그 다음에 두 개를 이어서 세면은 여섯 가지 갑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어, 여섯이라고 여섯 개가 들어가겠죠. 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위에서 세 번째, 그 다음에 뭐 밑에, 자, 밑에서는 두 번째 줄 보면은 어, 이쪽 가로 쪽에는 이가 돼 있고 그 다음에 노란 것 쪽으로는 삼이 돼 있죠. 그러면 이와 삼을 연달아 세면은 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맨 아래 칸에 있는 거, 맨 아래 칸에 있는 것들은 자, 황색은 삼, 그 다음에 노란색은 사, 합하면 칠이 되겠죠. 그러면은 어, 여기에는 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여기까지 해놓고 이제 학생들한테 한번 질문을 던져 보십시오. 이 숫자 마방진에서 어떤 특징이 있나? 변화하는 어떤 규칙이 뭐가 있을까? 자, 이거를 찾는 시간, 예를 들어서 한 삼십 초를 주고 이거를 천천히 찾아보게 하십시오. 자, 시간이 삼십 초 갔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 여기 있는 숫자들을 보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서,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서 하나씩 커지게 되죠. 이, 삼, 사, 오, 삼, 사, 오, 육 또는 뭐 오, 육, 칠, 팔 이렇게 되죠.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도 숫자가 하나씩 커지죠. 그래서 역시 이, 삼, 사, 오, 사, 오, 육, 칠, 오, 육, 칠, 팔 이렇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 있죠. 특징이 대각선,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내려가는 대각선은 모두 같은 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어, 삼도 있고 사도 있고 오도 있고 육도 있고 칠도 있고 이렇게 대각선은 모두 같은 것. 앞으로도 이제 연산마방진을 많이 할 텐데 완성한 다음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가 이것들을 찾아보고 그것들을 얘기할 수 있게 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럼 그 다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바다울림이 있는 덧셈 마방진. 자, 어, 예를 들자면은 어, 이쪽으로는 가로는 오, 육, 칠, 팔, 구, 세로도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돼 있으면은, 자, 이거는 다섯에서 다섯 세면은 뭐 십 이렇게 되는 거, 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근데 뭐 팔에서 오 되는 거 이런 것들은 학생들이 하기가 힘듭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은 다른 방식으로 우리가 연습한 다음에 나중에 수로도 가능하다는 것들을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자, 쌓기나무 색칠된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자, 이거를 세보면은 자, 왼쪽 위에서부터 왼쪽 위부터 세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이렇게 되죠. 열하나인데 이렇게 띄워놓고 보면 이 왼쪽에는 어, 주황, 어, 붉은 오렌지라고 하죠. 오렌지색 다섯 개, 오른쪽에는 파란색 여섯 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오 더하기 육은 십일 이렇게 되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맨 처음에 학생들이 오 더하기 육, 십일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하나 손끝, 손끝으로 세면서 아, 다섯 개에다가 여섯 개를 이어 세면 열한 개다. 이것들을 확인하고 머릿속에 입력시키는 뭐 장치가 필요하겠죠. 이제 그 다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 주황색은, 오렌지색은 다섯 개, 빨간색은 일곱 개, 오 더하기 칠이죠. 오 더하기 칠이 얼마냐? 뭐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세면 됩니다. 그래서 어, 오렌지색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빨간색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래서 오 더하기 칠은 십이, 열둘이다. 이렇게 학생들이 대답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이제 규칙을 학생들이 어느 정도 이제 알 수도 있겠죠. 이번에는 어, 오렌지색 다섯 개랑 노란색 여덟 개, 오 더하기 팔입니다. 오 더하기 팔이면은 마찬가지로 어, 오렌지색을 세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어, 노란색을 세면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그래서 오 더하기 팔은 십삼, 열셋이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똑같은 원리죠. 오 더하기 구. 자, 이거는 어, 오렌지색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어, 녹색이죠. 녹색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그래서 오 더하기 구는 십사다. 이렇게 어, 이어 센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모양이 틀리죠. 자, 파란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 있죠. 빨간색은 일곱 개인데 그러면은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그래서 육 더하기 칠은 십삼, 열셋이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뭐 똑같은 거죠. 이제 파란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에다가 노란 거 여덟 개니까 여섯에서 이어 세는 겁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그래서 육 더하기 팔은 십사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파란 것만 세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녹색을 이어 세겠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그래서 육 더하기 구는 십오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칠 더하기 팔이죠. 한번 세보겠습니다. 빨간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이어서 노란 걸 세겠습니다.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그래서 칠 더하기 팔은 십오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칠 더하기 구죠. 빨간 거 한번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어서 녹색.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그래서 칠 더하기 구의 합은 십육이다라는 것들을 이어 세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노란 거 여덟, 그 다음에 여기는 왼쪽은 파란 거, 오른쪽은 오렌지색인데, 자, 오렌지색 아홉 개입니다. 역시 어, 노란 거를 먼저 세면은 여덟 개까지 되겠죠. 그 다음에 오렌지색을 세면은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그래서 팔 더하기 구는 십칠이라는 것들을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고 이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아까 했던 덧셈 마방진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오 더하기 오는 십, 구 더하기 팔은 뭐 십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는 어떤 마방진 규칙이 있을까요? 자, 이 규칙을 찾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학생들한테 한 삼십 초 정도 시간을 주고 어떤 규칙이 있는지 찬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시간을 충분히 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다시 규칙을 찾겠습니다. 자, 이거 보면은, 자, 우리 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 숫자가 하나씩 쭉 커지죠. 십에서 십사 아니면은 십이에서 십육 이렇게 커지게 되죠. 그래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하나씩 커진다. 이게 첫 번째 규칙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규칙. 두 번째 규칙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갈수록 숫자가 하나씩 더 커진다. 이게 두 번째 규칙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규칙. 이게 좀 중요한데 대각선인데 그러면은 어떤 표현이 제일 좋을까요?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내려가는 선에서는, 그러니까 대각선이죠. 그게 대각선은 모두 같은 숫자가 나온다. 이렇게 표현하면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마방진을 찾게 되면은, 규칙 마방진을 찾으면은 여기에 어, 어떤 패턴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반드시 학생들과 같이 찾고, 그리고 학생들이 이것을 또박또박 그 학부모님한테 설명할 수 있도록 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